여러 가지 색깔의 예쁜 금고야. 그래, 내가 먼저 열게. 아니야, 내가 먼저 열 거야. 저 안에 뭐가 있지? 우와, 상자 안에 엠앤엠 사탕이 들어있어. 이런 게 진짜 운이 좋은 거지. 그래, 바로 이거야. 먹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음, 맛있네. 헤이, 친구들에게 나눠주지 않을래? 뭐? 당연히 안 되지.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냠냠냠. 이런, 정말 욕심쟁이야. 괜찮아, 욕심쟁이 아니야. 어, 사탕 하나가 목에 걸린 것 같아. 톰, 도와줘. 톰, 정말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케이트, 내가 도와줄게. 어때? 이제 괜찮아? 다행이야. 톰, 좋아. 이제 네 차례야. 좋아. 어, 이게 뭐야? 보통의 컴퓨터 마우스 같은데? 어떻게 작동하는지 궁금한데? 우와, 이건 커서야. 컴퓨터에서 나오는 것처럼. 네 말이 맞아. 그렇다면 내가 물건을 움직일 수가 있겠네. 바탕화면의 아이콘처럼 말이야. 정말이야. 대단한데? 이것 봐, 케이트. 네 사탕이 이제 나한테 있어. 한 가지 더 좋은 방법을 알고 있어. 확대하는 거야. 이런 사이즈로. 그래, 이거지. 왜 그렇게 놀라는 거야, 얘들아? 차라리 내가 맛있게 먹기를 빌어줘. 음, 정말 끝내주게 맛있네. 나도 먹어보고 싶어. 손 치워. 안 돼. 너희들 도둑들에게 뭔가 해야겠다. 바로 필요한 것을 생각해낸 것 같아. 휴지통으로 들어가. 그래, 아주 좋네. 톰, 너 정말 혼날 줄 알아? 어, 끔찍한데? 내 몸에 온통 쓰레기야. 친구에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톰, 우리가 너에게 불만이 있어. 자, 받아라. 넌 이렇게 당해도 돼, 톰. 친구를 휴지통에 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해. 벌써 내 차례인가? 어, 이건 폭탄이야? 정말 폭탄이네. 어, 안 돼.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 케이트, 받아. 뭐야, 난 필요 없어. 톰 가져가. 어, 얘들아, 안 좋은 소식이야. 소방시설이 지금 작동하고 있어. 뭐야, 벌써 작동했어. 괜찮아. 잠깐 샤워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 다음 라운드와 새로운 상품이야. 내가 먼저 시작할게. 자, 난 뭐가 있지? 와, 고양이야. 난 항상 고양이를 갖고 싶었는데. 나에겐 고양이를 위한 담요도 있어. 이 위에 고양이를 올리고 내가 널 감싸줄게. 이렇게 이제 너는 내 어린아가야. 귀여워. 그래, 정말 사랑스럽다. 아이를 돌보는 엄마처럼 내가 널 먹여줄 거야. 우유병에 있는 걸 마셔. 케이트, 우리도 고양이를 만져봐도 돼? 안 돼. 무슨 소리야. 안정을 취해야 한다고. 그래, 좋아. 내 금고에는 네 고양이보다 더 털이 많은 것이 앉아 있을 거야. 뭐야? 마늘이야? 어, 너무 냄새가 심해. 이걸로 뭘 해야 하지? 웃지 마, 수지. 아, 알겠어.
금고를 잘 흔들면 마늘이 저절로 다 까질 거야.
I've got it.
그래, 다 됐어. 이제 먹어도 되겠어. 후, 전혀 기대할 것이 없어. 맛은 정말 끔찍해.
Hey, you!
안 돼. 이 냄새는 참을 수가 없어.
Oh no!
아, 그래, 알겠어. 나에게 스카치테이프가 있어. 톰, 이리 와. 너 무슨 짓이야, 수지? 나한테서 이걸 벗겨줘. 제발. 차라리 네 금고를 열으라고. 어, 이게 뭐야? 난 무서워. 뱀파이어야? 너무 끔찍해. 잠깐만. 알겠어. 톰, 어서 입을 벌려. 그리고 뱀파이어를 향해서 숨을 내쉬라고. 어서. 그래, 통했어. 마늘이 뱀파이어를 쫓아낼 거야. 이걸 내가 책에서 읽었다고. 아주 잘했어, 톰. 좋았어. 이번에는 뭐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Okay.
헤이, 내가 먼저 시작할게. 어디 보자. 도리토스네. 게다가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정말 운이 좋아. 모두 책상에 쏟아놓고 편하게 먹어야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삼각형들이야. 음, 너무 좋아. 난 언제나 이걸 먹을 준비가 되어 있어. 멈추지 말아야겠어. 정말 맛있다, 도리토스. 우리도 먹고 싶어. 나눠줘, 수지. 애들아, 손 치워. 네 도리토스 필요 없어. 나도 내 금고가 있다고. 이 안에 뭐가 멋진 것이 들어있을 거야. 어, 안 돼. 이건 브로콜리야. 난 브로콜리 싫어. 왜 나에게 이걸? 후후, 역겨워. 애들아, 나 이걸 못 먹어. 도저히. 좋아. 한 가지 생각이 있어. 만약에 이 브로콜리를 칵테일로 만들면 유익할 뿐만 아니라 맛도 있을지도 몰라. 지금 우리가 확인해보자. 이렇게 다 됐어. 이제 예쁜 유리잔을 가지고 그래, 이거야. 여기다 따라봐야겠어. 칵테일을 끝까지 따르고 너무 멋져 보이는데 색깔도 예뻐. 먹어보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아니야. 너무 이상해. 애들아, 내가 지금 토할 것 같아. 넌 뭘 기대한 거야? 그만 웃어. 네 금고나 열어, 톰. 안에 뭐가 있는지 알고 싶어서 나도 못 참겠어. 우와, 이거 무슨 총 같은데? 뭐라고 적혀있어? 그래, 이건 커지게 하는 거야. 그런데 뭘 크게 만들지? 네 칵테일 이리 줘봐, 케이트. 지금 우리가 확인해보자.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톰? 다시 칵테일이 처음으로 있었던 만큼 다시 생겼어.
What?
내가 다시 이걸 마셔야겠어. 톰, 네 총을 이리 줘봐. 이제 마지막 칩스만 남았어. 이걸 크게 하고 싶어. 어? 왜 작동을 안 하는 거지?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Oh,
수지, 네가 우리를 복제했어. 이거 너무 무서워.
우와, 새 라운드야. 내가 먼저야. 자, 금고에 뭐가 있지? 우와, 이건 젤리벨리 사탕이야. 어, 너무 좋아해. 이걸 다 먹고 싶어. 하지만 먼저 하나를 먹어봐야지. 음, 맛있는데? 오, 무슨 일이야? 내 손이 어디 갔어? 어, 내가 어디로 사라진 거야? 난 투명 인간이 된 거야? 멋진데? 애들을 놀려줘야겠어. 이것 봐, 사탕통이 날아다녀. 잠깐만. 톰, 네가 여기 있어? 다 알겠어. 톰이 지금 투명 인간이 됐나 봐. 내 금고에는 뭐가 있지? 우와, 이건 치즈야. 난 치즈를 좋아해. 특히 피자에 있는 걸. 항상 맛있게 늘어나거든. 이게 뭐야? 내 금고에 무슨 일이지? 안에 누가 있어? 예상 못했어. 오, 이건 생쥐야. 정말 끔찍해. 어, 이게 나한테 필요할 것 같아? 어서 당장 치워. 생쥐가 뭐 하는 거야? 생쥐가 사탕을 먹고 커졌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이것 봐. 생쥐가 도시를 무너뜨리고 있어. 어, 뭔가를 어서 생각해내야 되겠어.
Okay.
내가 도시를 보호해야 한다고. 이리와 괴물 생쥐야. 와, 내가 정말 커졌어. 이제 겨뤄볼까? 덤벼. 껐어. 난 진짜 가라데 선수야. 어퍼컷. 그리고 마지막 공격이다. 그래, 이겼어. 생쥐가 패배했다고. 이제 저 멀리 던져버려야지. 다시 돌아올 생각은 못하게 말이야. 아주 좋아. 잘했어. 톰, 네가 해냈구나. 우리를 살렸어. 하지만 이제 톰을 정상적인 크기로 돌려놔야 돼. 커지기 위해서 뭘 먹어야 하고 작아지기 위해서 뭘 먹어야지? 알겠어. 이제 빨간색을 먹자. 좋았어. 이제 어떤 사탕을 톰에게 먹여야 하는지 알겠어. 노란색이야. 톰, 공격을 받을 준비해. 입을 벌려. 받았어. 맛있는데? 오, 믿을 수 없어. 내가 작아지고 있어. 고마워, 케이트. 휴, 드디어 끝났네. 뭐야? 우리 여기 어디에 있는 거야? 엄청 재밌는 챌린지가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어. 너희들의 능력을 보여줘야 해. 너희들은 그림을 그릴 거야. 첫 번째 라운드에선 팝잇을 그리면 되지. 일 분 동안 제일 잘 그린 사람이 이 장난감을 가져가는 거야. 참, 그리고 물감으로 그리는 게 아니고 스키틀즈로 그려야 해. 와, 재밌을 것 같은데? 시간은 벌써 가고 있어. 가고 있다고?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사탕을 먹을 시간이군.
스키틀즈에서 예쁜 색을 얻을 수 있겠어. 되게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잘 될 것 같아. 나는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Yes!
이 사탕을 진짜 물감으로 만들면 어떨까? 그러려면 팔레트랑 물이 필요해. 좋았어. 이제 나는 여러 가지 색의 물감이 많이 있어.
Yes!
이러면 안 되는데. 제인이 이기도록 놔둘 순 없어. 물이 필요하다고? 물 여기 있다. 봐봐. 어, 엄청 예쁜걸? 내 그림은 분명히 이 라운드에서 이길 것 같아.
Wow!
어, 나는 어떡하지? 모르고 사탕을 다 먹어버렸네. 좋아. 오, 바비. 너의 그림을 가져갈까? 안 돼. 너 무슨 말 하는 거야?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손 치워.
What?
얘들아, 너희들의 시간이 다 됐어. 그러니까 뭘 그렸는지 보여줘. 봐봐, 마음에 들어요? 너 장난하는 거니? 그림이 없잖아. 앤디 완전 실망이야. 아이고, 스키틀즈가 너무 맛있어서. 나는 엄청 노력했는데 그만 물 때문에 하트가 책상에 남아버렸네. 나머지 상상에 맡길게. 안 되지. 그림은 완성되어야 해. 내 것처럼요? 그래, 제인. 너는 진짜 화가 같아. 누가 이겼는지 딱 봐도 알겠네. 제인, 이 팝잇은 너가 받는 거야. 어떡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이건 우리 상품이었어. 정확히 말하면 나의. 앤디 팝잇을 같이 써볼래? 난 상관없어. 그래. 만지지 마. 너 미친 거니? 알았어. 미안해, 제인. 바비가 싫은가 보네. 소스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왜냐면 이번 라운드는 이걸로 그려야 하니까 너희들의 상품은 생선이야. 푸. 역시 일 분 안에 그려야 해. 노력은 좀 해야 되겠어. 분명히 어떤 장점이 있을 거야. 만약에 좋은 그림이 좋은 상품이면 나쁜 그림은 나쁜 상품이겠지. 이번에는 절대로 안 먹을 거야. 나는 이기고 싶어. 앤디, 미안한데 너의 쓰레기가 나한테 날아오고 있어. 어, 내가 미안해. 제인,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괜찮아. 너 왜 쟤를 도와줘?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는 내 잘못을 바로잡고 있는 것뿐이야. 이제는 그림에 집중할게. 어떤 물감을 고르지?
Okay.
정한 것 같아. 그리고 되게 좋은 거야. 예쁜 물고기가 되어야겠는데.
앤디, 너 훌륭한걸? 물고기가 정말 예쁘게 됐어. 이제 나도 그려야겠다. 손가락으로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난 너희들을 이길 거야. 그런데 소스 좀 먹어봐야지. 와, 엄청 맛있다. 됐다. 소스가 끝났어. 이 소스통들이 안 넘어지겠지? 어, 안 돼. 내가 무슨 일을 한 거야? 그림이 망가졌어. 얘들아, 스톱. 그림을 보여줘. 벌써? 나는 아무것도 안 그렸는데. 제인, 네가 먼저야. 제인, 너 정말 훌륭하구나. 너의 그림이 정말 마음에 들어. 앤디, 얼마나 예쁜지 봐봐. 너 너무 순진하다. 내 그림은 어때? 난 노력했는데. 코미디 같아. 그만 놀려. 뭐라고? 그림이 있었는데? 진짜야. 바비가 한 짓인 것 같아. 바비, 네 그림은 제인보다는 못해. 바비, 너 부끄럽지도 않아? 나는 지는 게 싫었을 뿐이야. 생선은 앤디 거야. 다음에 확실히 보여주겠어. 나를 올리면 어떻게 되는지. 생선은 정말 딱 질색인데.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도울 방법을 알아. 바로 이거지. 맛있는 점심을 만들 수 있어.
Yes!
이거 어떻게 사용하지? 오, 터졌네. 미안해, 바비. 제인, 넌 정말 천재야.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지 봐. 야채랑 먹으면 더 맛있을 거야. 그러면 완성이야. 제인, 넌 정말 대단해. 엄청 맛있어. 이번엔 상품이 약간 이상한데. 하지만 그래도 좋아. 너희들은 드레스를 입을 수 있게 돼.
Wow!
와, 예쁘다. 얘들아, 내 말이 들려? 들려. 말 그만하고 그림을 그리도록 해.
와, 나는 아직 한 번도 쓰리디 볼펜으로 그려본 적 없어. 나도. 하지만 난 분명히 할 수 있을 거야. 예쁘다. 쓰리디 볼펜은 되게 편한걸?
Hmm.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세부적인 걸 따로 만들어봐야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둘둘 말아서. 나도 이렇게 그려볼까? 되게 잘 그려진다. 섬세하게 잘 돼가고 있어. 나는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차라리 자동차로 만드는 게 좋겠어. 멋지고 빠르고 그리고 예쁜? 잘 그려지고 있어. 정말 대단하다. 오, 디테일이 살아있는걸? 봐봐, 엄청 멋지지? 잘 달려. 뭐야, 참 어린애도 아니고. 드레스는 엄청 예쁘게 된 것 같은데. 이건 튼튼하지가 않아. 앤디, 너 쓰리디 볼펜으로 잘 그리는 것 같은데 나 좀 도와주면 안 될까? 그래.
Hmm.
아, 남자가 드레스를 만드냐? 얘들아, 너희들의 그림을 보여줘. 시간이 다 됐어. 와, 앤디, 너 대단한데? 그런데 이건 내게 아닌데. 하지만 바비는 나를 실망시켰어. 드레스의 반은 어디 있니? 뭐지? 나는 있는 줄 알았는데. 미안한데 내 드레스도 망가지고 있어. 상관없어. 어차피 앤디가 이겼으니까. 새 옷을 얻은 걸 축하해. 뭐야, 이러지 마. 앤디, 너는 분명히 인스타그램의 스타가 될 거야. 너희들은 왕을 볼 준비가 됐어? 짠, 이 왕관은 너의 것이 될 수도 있어. 만약 좋은 그림이 완성되면? 나는 이 왕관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 제인, 너는 왕관이 참 잘 어울릴 거야. 참, 헛소리만 골라서 하고 있네. 서둘러, 시간은 가고 있어. 화장품을 어떻게 그려야 하나? 나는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 드디어 나에게 기회가 온 것 같네. 앤디, 립스틱으로 그려봐. 그러면 아주 멋진 그림이 될 거야. 고마워. 좋은 추천이야.
이렇게 가다가는 내가 지겠어. 어쩌지? 맞다. 작은 금조각이 나를 도와줄 수 있겠어.
What?
이게 어디서 날아오는 거야? 에, 에취! 어, 안 돼. 미안해, 제인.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진짜로. 이런, 내 그림이 망가졌어. 내 거랑 바꿀까? 걱정하지 마. 고마워. 넌 정말 착해. 이제 너의 그림을 약간 수정하기만 하면 될 것 같아.
Okay.
나도 너의 그림으로 왕관을 만들 거야. 종이 왕관을 말이야. 이건 그림보다 더 멋진걸. 너희들은 멋진 왕관을 그릴 수 있는 시간이 충분치 않아. 그러니까 내가 이길 거야. 손으로 반짝이를 찍어 넣으면 좋겠어. 이렇게 해볼까? 오, 잘 그려지는데? 손으로 하니까 더 예뻐. 엄청 예쁘다. 좋았어. 멋진 주인에게 걸맞는 왕관이야. 얘들아, 이제 보여줘봐. 제인, 이건 최악이야. 저번엔 잘 그렸었는데.
Hey!
나는 오리가미를 했어. 멋지지? 멋지긴 한데 그림을 그려야 했어. 나처럼요? 그래, 바비, 너 참 훌륭해. 내가 본 중에서 제일 멋진 왕관이야. 그래서 상품은 너의 품으로 갈 거야. 우와, 내가 진짜 공주지. 제인이 아니고. 이제 멋진 왕자만 찾으면 되겠네. 왕자가 여기 있네. 빠르다. 왕자님, 나를 성으로 데려다 줄 거죠?
Oh.
하하, 그래. 여드름의 성으로. 어, 안 돼. 제인, 나도 너에게 줄 왕관이 있어. 금으로 된 건 아니지만 사랑을 담아 만든 거야. 그리고 이 꽃도 너를 위한 거야. 오, 고마워, 앤디. 그럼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러 갈까? 좋아.